너무 화가 나고 답답하고 정말 라자다의 판매 금지 운동을 해야 되나? 안녕하십니까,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라자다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라자다 아시는 분들 많이 아시죠? 동남아의 최대 오픈마켓이라 불리고 동남아의 아마존이라고 불릴 정도로 많은 분들이 동남아에 진출하기 위해서 라자다에 관심을 많이 가졌죠. 저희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에서도 아마 2, 3년 전부터 지속적으로 동남아에 관심을 가지면서 라자다에 대한 판매에 대한 많은 연구를 했었습니다. 초창기 때 라자다 판매를 잘하기 위해서 라자다 본사에서는 좋은 상품을 많이 올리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동남아의 아마존이라고 불릴 정도로 아마존 시스템을 많이 따라한 것 중에 상품명과 description 그리고 상품 이미지들을 영어로 해야 되고 뒷배경이 하얗게 해야 되는 그런 룰을 지켜야 됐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같은 소매업이나 reselling 하시는 많은 판매자분들은 지마켓 11번가의 좋은 상품들의 이미지가 라자다 정책에 안 맞고, 그리고 상품명과 상품 설명도 번역을 하는데 여러 가지 한계가 있어서 어떻게 하면 이걸 해결해 줄까 고민하다가 동남아 애들도 언젠가는 해외 직구를 좋아하지 않겠냐라는 호기심에 야, 미국의 아마존에 있는 좋은 상품들을 라자다에 등록해보자. 상품명이 영어, description 영어, 뒷배경도 정책이 맞으니 그걸 저희가 엔토스를 통해서 API를 연결해서 미국의 아마존 상품들을 대량으로 수집해서 라자다에 등록하는 걸 해보자 라고 테스트를 했고요. 그때 문제는 주문이 들어와도 아마존에서 동남아로 바로 배송이 안 되기 때문에 누군가가 미국에서 받아서 보내줄 물류 파트너가 필요했죠. 그래서 또 상품 등록할 수 있는 API를 연결하고 또 미국에서 바로 라자다 고객들한테 배송할 수 있는 배송 서비스를 준비한 후 여러분께 작년, 재작년에 많은 이 미국발 라자다 판매에 대해서 공유를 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좀 판매가 될 만하니까 라자다에서는 배송이 문제다. 배송 정책을 7일 안에 주문 들어오고 7일 안에 보내야 된다. 이런 고민 때문에 또 원래 미국에서 주 3회 배송하다가 주 4회 배송하다가 심지어 지금은 미국에서 말레이시아, 미국에서 싱가포르 각각 직접 보내주는 것도 하고, 심지어 미국에서 이제 보낸 것들은 라자다 정식 물류를 쓰지 않기 때문에 반품에 대한 걸 받을 수 없는 상황이 있어서 링콕스를 통해서 또 반품도 해결하고 여러 가지 이유를 계속 해결하는 과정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판매가 될 정도가 돼서 이제는 좀 안정화를 접어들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라자다가 또 최근 한 두세 달 전부터 신규 판매자를 받지 않고 있죠. 그 이유는 이제 알리바바가 라자다를 인수하면서 경영진들이 알리바바 중국 임원들로 바뀌면서 또 나름대로 정책들을 바꿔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동남아라 그런지 중국계 자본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미국의 아마존과 다르게 이 라자다는 정책이 시도 때도 없이 바뀌고 그냥 통보하고 관리도 안 되고 심지어 연락도 안 되고 이런 좀 어떻게 보면 또 주먹구구식으로 운영하는 거에 대한 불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품도 무작정 받아주는 거에 대한 불만도 많았고요. 그런 와중에 최근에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이번 달까지 cross-border 우리 CBT seller들을 서포트해주는 홍콩의 직원들, 오피스들은 이제 폐쇄가 되고 중국의 심천에 있는 라자다 오피스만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이는 어떤 걸 의미를 하냐면 한국 판매자, 특히 해외 판매자들은 더 이상 받지 않겠다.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물건이 없으니까 다양한 셀러들을 모집했지만 이제 잘 팔리고 있으니 제조사 아니면 대형 빅 셀러들만 가겠다라는 게 또 라자다의 정책이라고 전해 들었습니다. 그렇게 되니 홍콩의 오피스가 필요 없고 그러면서 중국으로 넘어가서 중국의 제조사나 빅 셀러만 관리하겠다는 라자다의 정책에 너무나 화가 나고, 우리가 어렵게 이렇게 라자다까지 입점해서 하고 있는데 이런 일방적인 라자다의 행태에 너무 화가 나고 답답하고 정말 라자다의 판매 금지 운동을 해야 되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나 화가 나지만 다른 한편으로 보면 지금까지 라자다에 들어가신 분들은 더 이상 신규 셀러가 들어오지 않으니 경쟁자가 없으니까 어카운트 관리를 잘 하셔서 더 라자다 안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요. 반대로 정말 정말 라자다의 공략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좀 다른 방법이나 하지만 중국의 법인 설립하시고 중국의 어카운트로 들어가는 것들은 어차피 중국 셀러는 모집한다고 하니까 가능하지 않겠냐, 이런 또 양면의 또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어쨌든 라자다를 통해서 동남아 시장에 대한 많은 경험들을 했고, 거기에 대한 또 한국발 또는 미국발 동남아 판매에 대한 가능성을 봤기 때문에 저희는 라자다뿐만 아니라 베트남, 인도네시아, 또 태국 각 국가의 오픈마켓을 또 공략해서 새로운 스터디와 함께 서비스를 또 만들 예정이고요. 또 지금까지 라자다에서 한국발 또는 미국발 잘 판매하신 분들은 계속 어카운트 관리를 잘 하시면서 오랫동안 라자다에 판매를 할 수 있도록 잘 관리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끝으로 이제 계속 라자다에 대한 업데이트를 해드리겠지만 혹여나 다시 한국 셀러를 좀 받겠다 계속 건의는 하지만 쉽지는 않을 것 같지만 받겠다라고 하면 그때 또 공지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결국 라자다 홍콩 창고, 홍콩 오피스가 문을 닫았기 때문에 한국 셀러분들이 이제 그 서포트 센터에 문의를 하더라도 피드백이 느리고 전화도 잘 안 받고 이럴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좀 전해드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계속 영어로라도 메일을 보내면서 꼭 살아남으시길 좀 추천드립니다. 아쉽지만 더 이상 저희도 라자다 셀러를 모집하지 않기 때문에 교육을 못하는 거에 대해서 그동안 시간 투자를 저희가 나름 투자를 많이 했는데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현재 어카운트 가지고 계신 분들과 함께 잘 관리해서 좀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또 다른 방법들을 고민하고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